왔구나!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도 안녕하셨어요? 오늘은 많이 덥네요. 날씨가 더울 때에는 많이 즐거운 걸 생각하고 또 앞으로 주말에 또 어떤 계획을 짜는 것도 더위를 잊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에게 어르신들 순환운동 보통 체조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어르신들이 단합되는 것도 보여주고 또한 눈요기도 되고 할 수 있는 걸로 오늘 준비해봤는데요. 보통 우리 어르신들을 모시고 보통 아침 체조를 한다든지 뭐 단체 이렇게 운동을 할 때 보면 두들기는 거 하잖아요. 이렇게 순환운동을 할 때 그냥 하면 이제 어르신들도 식상해해요. 그래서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오늘 저는 또 간단하게 이런 장갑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자, 이 장갑은 제가 300원 주고 준비했는데요. 단체로 뭐 한 10개, 20개 이렇게 준비할 때는 200원도 가능하대요. 굉장히 싸게 맥히더라고요. 이렇게 끼는 거야. 예쁘죠? 이것도. 맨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시각효과도 나고 또 재밌어 하시고, 맨날 그냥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날씨가 덥고 할 때에는 뭔가 눈요기도 되고 신바람도 날 수 있도록 이런 장갑을 구입해서 껴드리는 거예요. 자, 재밌게 생겼죠? 네. 여기다가 사실 미술도 하고 싶은데 그거보다는 오늘 이걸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손가락 운동도 하고, 예. 자, 왜냐면 장갑을 꼈기 때문에 조금 둔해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둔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손가락 놀이도 하고, 마찬가지로 음악이 나오거나 아니면 어떤 준비 체조를 할 때 이렇게 해볼 거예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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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소리도 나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 보기도 하고. 네, 어떠세요? 괜찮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고. 아마 단체로 5명 이상, 아마 10분 이상 이렇게 똑같이 했을 때에는 단합의 효과도 나고 모양새도 예쁘고 어르신들도 간단한 도구이기 때문에 잘 따라 하실 것 같아요. 왕 이것도 괜찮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서 손도 펴고 또 깍지도 껴보시라고 하고 이렇게도 하고, 네. 자, 그리고 이렇게도 하고, 네, 이렇게도 하고, 또 우리 흔히 하는 주먹, 네, 손가락 펴고, 자, 여러 가지 동작을 이제 가르쳐 드려 보는 거예요. 맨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끼고 하는 건 좀 둔탁하지만 또 운동은 2배, 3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장갑으로 식상하지 않는 순환운동, 또 이렇게 재밌게 동작하는 그런 부분을 요즘 새로 나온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손가락 접으면서 피고, 그렇죠. 박수치고,
똑같은 세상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자, 다리 들고 둘, 셋, 넷, 배두. 자, 허벅 종아리부터
거기서 거기 바람처럼
손등.
바람처럼 사라지리라.
자, 복부 손등으로도, 자, 주먹으로도 치고, 주먹 치고 피고, 다시 한번. 자, 옆구리 양손 올리고, 자, 허벅지, 자, 팔등으로, 자, 손등으로, 다시 한번 허벅지, 자, 손등으로, 자, 손 펴고 엄지, 자, 손가락 접기, 피고, 접고, 피고, 자, 종아리, 자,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팔등으로, 손등으로, 자, 보여주고, 박수치고, 자, 손등, 다시 한번 손등, 자, 옆구리 피고, 똑같은 세상. 자, 이렇게 하면 우리 어르신들도 다 똑같겠죠? 자, 자, 이렇게 손장갑으로 어르신들 아침에 체조하거나 운동할 때 식상하잖아요. 그리고 또 지루하고 무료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장갑을 이용해서 같이 끼고 움직이면 여러분들도 같이 똑같은 모양새라 눈요기도 되고 재밌고 아마 더 운동을 재밌게 하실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들, 자, 좋은 아이디어 가지고 계시면 저한테 또 전달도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인사 올릴게요. 한 주간 더위 잘 보내시고 다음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